비전공자는 못 딴다고요? 아니요. 지금 이 방법이면 1년 안에도 소방기사 응시 자격 충분히 가능합니다. 소방설비기사 요즘 얼마나 핫한지 아시죠? 공기업, 소방안전관리자, 건설사, 심지어 소방공무원 준비생까지 다들 이 자격증 하나 잡으려고 줄 서 있어요. 그런데 비전공자는 응시 못한다고요? 소방설비기사, 소방안전관리자 다 좋은 자격증인데 막상 응시하려고 하면 관련 학과 아니면 안 된다는 벽에 부딪히죠. 전공도 아니고 경력도 없는데 나는 못하겠지. 그렇게 포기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그렇기에 비전공자분들도 요즘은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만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고졸의 비전공이었던 한 친구는 1년 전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어요. 그리고 1년 만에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 106학점을 채웠죠. 지금이요? 소방기사 필기 준비 중입니다. 여기서 잠깐 정리드리면 소방학 등 관련 전공으로 36학점만 채우면 산업기사 응시 가능, 106학점 이상 채우면 기사 응시도 가능합니다. 아직도 나랑 상관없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세요? 그 생각 오늘로 끝내셔도 됩니다. 지금 문의 주시면 1분 진단으로 응시 가능 여부 체크해드립니다. 궁금한 점은 대표전화 또는 카카오 상담 주세요. 지금까지 교육멘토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